짜잔. <laughs> 아, 살아났어요, 여러분. <laughs> 아유, 어제는 정말 막 피곤해가지고 눈이 막 감겨서 참 못 볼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음, 오늘은 조금 어떻습니까? 좀 괜찮습니까? <laughs> 아, 한 삼, 사 일 동안 잠을 잘 못 자가지고, 어, 예, 운동하면 다른 것보다 좀 규칙적인 생활이 돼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조금 규칙적이 되는데, 보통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는 늘 일어나거든요. 일어나서 이제 뭐 정신도 차리고, 그 다음에 뭐 챙겨 먹을 뭐 영양제 같은 거, 뭐 비타민이나 이런 것도 좀 먹고 하는데, 아, 근데 보통 한 시에 잠든다, 열두 시에 잠든다, 뭐, 뭐 이렇게 쳐도 뭐 여섯 시간 정도 잔다고 치면 그 충분한데, 어, 이- 한 삼, 사 일간 한 자꾸 뭐 무슨 이유로든 간에 한 세 시간, 네 시간 이렇게 한 계속 잤어요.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그저께 밤에 좀 늦게 잠들었는데 새벽 네 시쯤에 악몽을 꾸다가 갑자기 깼어요. <laughs> 그게 뭐냐? 그 미국 엘에이의 큰 호텔에 제가 좋아하는, 제가 야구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 그 최고의 메이저리거들 막 레전드 선수들이 다 모여 있는 거야. 뭐 박찬호 선수, 뭐 김병현 선수, 우리 비케이, 그리고 뭐 류현진 선수, 뭐 최희섭 선수, 서재응 선수, 뭐 추신수 선수 뭐 다 모여 있는데, 아, 갑자기 그 호텔에 큰 불이 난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아이고, 정말 죄송합니다. 제 의도가 아니에요. 누구를 미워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선수들이 막, 아, 막 사고를 당하고 막 이런 꿈을 꿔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깬 거예요. 그 딱 깨서 시계를 <laughs> 봤더니 새벽 네 시야. 어, 꿈이 너무 막 제가 이 사랑하는 분들이니까 막 <laughs> 마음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때 잠을 못 잤어요. 근데 어제는 그 일찍 좀 나가야 됐어요. 뭐 라디오 스케줄하고 또 케이비에스에 무슨 촬영, 티비 촬영이 있어서 나갔어야 돼가지고, 아, 어떡하지, 잠을 자야 되나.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잠깐 또 깨가 너무 놀라서 깨서 뒤척이다가 한 삼, 사십 분 정도 잠깐 잠들었다가 아, 여섯 시 반쯤에 완전히 일어나 버렸어요. 그때 잠들면 또 안 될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일어나서 막 씻고 뭐 나갈 준비하고 한 다음에 일찍 그 뭐 헤어 메이크업 때문에 그 샵에 가야 돼서 일찍 움직이고 라디오 하고 그다음에 그 케이비에스 촬영하고 그, 그 케이비에스 촬영이 또 밖에서 야외에서 좀 돌아다니면서 찍는 거라 그걸 하고 났더니 완전 <laughs> 방전이 돼가지고 어, 도저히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어제도 그냥 조금 가볍게 노래 부르는 영상 하나 찍을까 했었는데 어, 뭐 어제는 그, 그 상태에서 움직이다가는 병이 날 것 같아서 그냥 이불 밖은 위험해로 이렇게 찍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자고 났더니 오늘은 많이 좀 기력이 회복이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인사드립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어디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, 어, 너무 피곤이 좀 와가지고 그럴 때는 운동이고 뭐고 뭐 좀 쉬어야 됩니다. 쉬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괜히 뭐 또 더 의욕 부려, 부리겠다고 했다간 그거는 의욕이 아니고 이제, 이제 만용이죠. 몸이 허락지 않는데 괜히 여기서 뭘 더 해보겠다고 하면 그러면 병나면 어떡합니까? 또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며칠 건너뛸 수도 있고 또 이제 스케줄도 있는데 스케줄도 망치게 되고 안 좋아지니까요. 어제는 그냥 하루 그냥 푹 쉬었습니다. 어때요? 좀 괜찮아졌습니까? <laughs> 자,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 영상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꼬박꼬박 올리는 거, 야, 부담되지 않냐라고 했는데, 어, 부담이라는 것보다도 그런 거 있죠. 아, 혹시 재미없는데 그냥 억지, 네가 그냥 용 쓰는 것 같아서 한번 봐줄게 이러시는 게 아닐까, 그런 고민은 좀 있어요. 그냥 저는 이렇게 영상 찍는 거 뭐 지금도 뭐 역시 제 폰으로만 찍고 있어서 그렇게 뭐 부담스럽거나 스트레스 받지는 않아요. 뭐 자막도 없고 편집도 없고 딱 한번 원테이크로 찍어서 그냥 여러분들께 바로 업로드, uploading 하는 거니까요. 아, 그러니까 그런 부담은 없습니다. 걱정 안 해주셔도 되고요. 저도 이렇게 요즘처럼 여러분들 뵈, 자주 뵐 수 없는 이런 시기에 이렇게라도 여러분들께 아, 좀 속된 말로 눈도장도 좀 찍고 또 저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만큼 노력합니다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하니까요. 부담스럽지 않습니다. 어쨌든 이제 어제까지는 많이 추웠고요. 오늘도 여전히 여기 경기도 고양시 일산 쪽은 찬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그래도 이제 기본 온도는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환절기로 다가서니까 아, 미리미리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내일, 어, 또 오랜만에 노래 몇 곡을 부르는 무대에 섭니다. 우리 부활의 드러머 우리 최재민 형님, 아주 멋진 그 멋진 이제 자선 그 행사, 아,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갖고 계시는데, 어, 저번 달에는 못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개최를 못한 걸로, 어, 코로나 때문에. 그러니까 요번에 이거 내일 가서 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제 관리도 좀 잘하고, 아, 좀 미, 미, <laughs> 미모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좀 관리도 좀 하고 내일 좀 밝은 얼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프지 않아요. 그리고 다 이렇게 기력 회복됐습니다. 아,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마저 즐기고 다시 이제 다시 뭐 다시 아, 좀 오늘은 저기 헬스클럽 안 갑니다. 헬스장 안 가고 그냥 좀 야외 걷기 운동하면서 기본적인 것만 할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따뜻하고 포근하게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